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페트로의 편지 상 일 장.
예슈아 마시아의 사도인 페트로가 폰토와 갈라티아와 카파도키아와 아시아와 비투니아에 흩어져 우거하는 선택받은 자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예지에 따라 예슈아 마시아의 순종과 피뿌림으로 영의 거룩하심 안에 있는 여러분에게 은혜와 평화가 많아지기를 빕니다.
우리 주 예슈아 마쉬아흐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그의 크신 인애에 따라 우리를 다시 태어나게 하시고 죽은 자들로부터 예슈아 마쉬아흐의 부활을 통하여 영생의 소망을 가지게 하셨습니다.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시들지 않는 유업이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간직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때에 계시되기 위하여 준비하신 구원을 위하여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습니다. 그러므로 즐거워하십시오. 지금 얼마 동안 여러 가지 시험으로 근심해야 하였다면
그 시험은 여러분의 믿음을 더 값지게 하기 위함입니다. 없어지고 마는 금도 불로 재련을 합니다. 예슈아 마쉬아흐의 계시 때에 여러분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를 본 적이 없으면서도 그를 사랑하고 지금도 그를 보지 못하면서도 그를 믿으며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움으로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 믿음의 목표, 곧 여러분의 영혼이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이 구원은 여러분에게 임할 은혜에 관하여 예언하였던 예언자들이 찾고 발견하라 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 일이 누구에 의하여 또 언제 일어날지를 알리려고 연구할 때에 마시아의 영이 마시아의 고난과 그 후의 영광을 그들에게 미리 증언하였던 것입니다. 계시받은 사람들은 그들 자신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하여 섬겼습니다. 이제 이 계시는 하늘로부터 보내어진 성령으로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 의하여 전해졌습니다. 이것은 천사, 천사들도 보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의 띠를 허리에 동여 매고 정신을 차려 예슈아 마쉬아흐의 계시 때에 여러분에게 가져올 은혜를 끝까지 소망하십시오. 여러분은 이전에 여러분이 무지할 때에 좇던 욕심에 따라 행하지 말고 순종하는 자녀로서 여러분을 부르신 분이 거룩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모든 행동에 있어서 거룩해지십시오. 왜냐하면 성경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라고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일 여러분이 각 사람의 행위를 공평하게 심판하시는 분을 아버지라고 불렀으면 여러분의 나그네 때를 경외함 가운데서 사십시오. 여러분이 알다시피 여러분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헛된 행실로부터 구속받은 것은 금이나 은이나 썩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흠도 티도 없는 어린 양과 같은 마시아의 귀한 피로 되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기초가 생기기 전에 이미 알려지셨고 마지막 때에 여러분을 위하여 드러나셨습니다.
여러분은 그를 통하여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시고 그에게 영광을 주신 하나님의 신자들이므로 여러분의 믿음과 소망을 하나님께 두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진리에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영혼들이 정결하게 되어 진실하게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서로 순수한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여러분이 다시 태어난 것은 썩어지는 씨가 아니라 썩지 않는 씨로 된 것이니 살아 있고 함께 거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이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의 모든 인애는 꽃과 같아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전해진 복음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